자, 요번에는 눈덩이 표집입니다. 눈덩이 표집이란 우리 겨울철에 좀 있으면 또 겨울이 옵니다. 겨울 눈덩이 이렇게 굴려봤어요? 그러면 요꼬만한 요 작은 눈덩이가 굴리면 굴릴수록 점점 커지잖아요. 이렇게 표집 대상을 확보하기가 어려울 때 일단은 먼저 손쉽게 몇 명을 찾고 그 응답자를 대상으로 더 추가적으로 이렇게 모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주 소수의 질병, 희귀병을 가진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비행 청소년, 모집단의 틀, 목록 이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비행 청소년 몇 명을 처음 이제 알게 되면 그 다음에는 그 친구들의 소개를 받아서 표본을 크게 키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표집 대상이 소수의 응답자들을 찾아내고, 그리고 표집 대상인 소수의 응답자들을 찾아내고 이들을 정보원으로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소개받는 형태로 표집을 하는 겁니다. 도박에 중독된 사람이라든지 불법 체류자라든지 마약 중독자라든지 비행 청소년이라든지 이런 대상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모집단 파악이 일단 어려울 때 적절합니다. 대표성은 당연히 확보가 어렵고요. 연결망을 가진 사람들, 그 사람들의 특성을 파악할 때 적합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겠습니다. 표집 대상이 되는 소수의 응답자들을 찾아내서 면접하고 이를 정보원으로 다른 사람들을 소개받는 방법은 눈덩이 표집입니다. 도박 중독자들의 심리적 상태를 파악해가지고 처음 도박 중독자들의 심리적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처음에 몇 명을 알게 되고 그 다음 소개를 받아가지고 추출을 한다. 눈덩이 표집입니다. 또 눈덩이 표집 되게 쉬운데 눈덩이 표집에 대한 문제도 사회조사 분석사에서는 많이 나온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불법 체류 근로자들 실태를 조사하고자 한다. 그런데 모집단 찾을 수 없다. 따라서 어떤 종교단체에 가가지고 한 명을 알게 됐고 그 사람을 통해서 여러 사람을 소개받았다. 눈덩이 표집입니다. 불법 체류자처럼 일반적으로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집단, 이들을 대상으로 표본조사를 한다. 눈덩이 표집입니다. 자, 이렇게 마약 중독자와 같이 사회적 일탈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싶은데 마약 중독자를 모집단을 확보하기가 어려우니까 한 명을 조사해서 그 사람에게 소개를 받는다. 눈덩이 표집입니다. 눈덩이 표본 추출을 할 때 옳은 설명 모두 고릅니다. 모집단 대표성 확보 당연히 어렵고요. 모집단 파악하기 곤란한 상태에서 대상을 표본 추출할 때 적합합니다. 연결망 가진 사람들에게 적합한 방법 맞습니다. ABC 모두가 눈덩이 표집에 해당하는 설명입니다.
자, 또 나오네요. 비확률 표본 추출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층화 추출은 확률 추출입니다. 그죠? 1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비확률 표집이 아닌 것은 어때요? 비확률 표집이 아닌 것은 집락 표집이죠. 그쵸? 자, 나온 김에 정리해 볼까요? 확률 표집은 단순, 무작위, 층화, 집락, 군집 표집이라고도 합니다. 계통, 체계적 표집. 그 다음에 비확률 표집은요? 우연에 의한 표집, 편의 표집이었죠. 자, 많이 쓰는 단어로 쓰겠습니다. 편의 표집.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습니까? 판단 표집, 할당 표집, 눈덩이 표집. 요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요것만 잘 알고 있어도 문제가 수월하게 풀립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넘어갈게요. 비확률 표집이 아닌 것은 집락 표집이에요. 사회조사에서 비확률 표본 추출에 많이 사용되는 이유는 이거 왜예요? 표본 추출 오차 계산이 불가합니다. 그런데도 이게 추정이 불가하니까 모집단에 대한 추정도 사실 용이하지 않아요. 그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표본 설계가 용이하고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죠? 비확률 표본 추출 방법에 대해서 틀린 것, 표집 오류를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지 않죠. 틀렸습니다. 일반화하거나 대표성을 확보하기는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비확률 표본 추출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할당 표집이죠. 군집이나 층화나 단순 무작위 추출은 확률 표집에 해당합니다. 비확률 추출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유의 표집이죠. 판단 표집. 자, 그 다음에 어떤 뜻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한다. 자, 요거는 이제 주관성이 개입을 할 수가 있죠. 주관성을 배제하기 어렵기 때문에 확률 표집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표본 추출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저 문제가 좀 잘려서 제가 조금 올릴게요. 14번 문제. 표본 추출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은 통계치로부터 모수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왜? 표집오차 계산할 수 있거든요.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은 모집단의 구성 요소가 표본으로 추출될 가능성을 알고 있고 동일합니다. 비확률 표본 추출은요, 추출 오차를 구하기 어렵습니다. 구할 수 없습니다. 3번이 정답입니다.
확률 표본 추출과 비확률 표본 추출. 자, 표본 추출이 상당히 중요한데 추출하는 방법에 따라서 이것을 이제 구분하고 비교하고 차이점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회조사 분석사에서 우리가 이것을 그 자격증을 획득하기 위해서, 취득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문제가 계속해서 출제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률 표본 추출법은 연구 대상이 표본으로 추출될 가능성이 알려져 있고 동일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알려져 있지 않고 동일하지 않고 이런 경우는 비확률 추출입니다. 맞습니다. 확률 표본 추출은 일반화가 가능하고요. 비확률 추출 방법은 사실 편향이 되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반화에는 제약이 따릅니다. 자, 이거는 이제 거꾸로 설명됐네요. 확률 표본 추출은 표본 오차 추정이 가능하고 비확률 표본은 추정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죠. 자, 16번 문제. 연구자가 확률 표본을 사용할 건지 비확률 표본을 사용할 건지, 이거는 뭐 고려되는 그 요인이 아닌 것은 뭡니까? 허용되는 오차 크기. 그렇죠. 그 다음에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을 적용하기에 가장 용이한 것은 서베이 조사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비확률 표본 추출 방법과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의 특징. 자, 비확률 표본 추출 방법을 비교해서 대조했을 때 확률 표본 추출법의 특징은요. 자, 어떻게 합니까? 연구자의 주관성을 배제하고요. 그 다음에 추출될 확률이 알려져 있고 동일합니다. 기역, 디귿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표본 추출 절차를 수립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자, 표본 추출 절차는 어떻게, 일단은 먼저 모집단을 확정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표집 틀이 있으면 표집 틀을 선정해야 되겠죠. 표집 방법을 결정하고 그 다음 표본 크기를 결정하고 표본을 추출합니다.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반적 표본 추출 과정의 순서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일단은 모집단을 확정합니다. 그러면 1번, 4번은 탈락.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맨 마지막에 표본을 추출해요. 자, 표본 추출.
그렇죠? 근데 이제 표본 크기를 추출을 하고 난 뒤에 표본 크기를 설정한다. 3번도 틀렸어요. 딱 봐도 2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중 추출 과정에 대해서 제일 먼저 할 거는 모집단 확정입니다. 표본 추출할 때는 모집단을 명확하게 하고 그 모집단과 일치하는 표집의 틀을 선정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추출을 할 것인가 표집 방법을 결정하고 그리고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고 표본을 추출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표본 추출 과정에서 마지막에 이루어지는 것은 표본을 추출하는 거죠. 표본을 추출하기 직전에 하는 것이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표본 추출 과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실은 뭐 자금이 있어야 사실 할 수 있는데 이제 우리가 자격증 시험을 쳐야 되니까 표본 추출 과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금 확보는 추출과는 직접적인 연계가 없습니다. 자, 표본 추출 오차와 비표본 추출 오차의 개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용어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표본 오차, 표집 오차, 그리고 표본 추출 오차 이렇게 쓸 수 있는데, 표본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차라고 해서 표집 오차, 표본 추출을 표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개가 같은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표본 오차는 아는데 표집 오차는 뭔지 모른다 이런 말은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표본 오차도 마찬가지, 비표본 추출 오차, 비표집 오차로 혼용해서 사용이 가능하겠죠. 자, 표본 오차가 뭔가요? 표본 오차는 모집단이 이만한데 나는 이만한 표본을 가지고 조사를 하다 보니까 본질적 한계로부터 오는 오차이다. 그래서 표본의 크기가 요만할 때보다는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내가 고려할 수 없었던 부분이 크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표본의 크기가 크면 표집 오차는 감소할 수밖에 없다. 자, 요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표집 오차는요, 이렇게 표본을 뽑든 전수조사를 하든 무조건 발생하는 그 외에 다른 원인으로부터 발생하는 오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재를 잘못했다든지 조사자가 실수를 했다든지 응답자가 실수를 했다든지 개념을 잘못 파악했다든지 조사 설계상의 오류라든지 질문을 대답했다든지 안 했다든지, 뭐 배우자를 볼 때 무엇을 보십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예를 들면 성격이나 됨됨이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면접을 보는 사람이 완전 내 이상형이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내가 만약 그 뭐 능력이나 돈을 본다고 했을 때 나를 좀 오해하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답을 거짓으로 잘못했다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비표집 오차에 해당합니다.
자, 그래서 표본 추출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발생합니다. 어떤 자료를 수집하는 과정에서는 일반적으로 다 발생을 하게 됩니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표집오차는요, 전체 표본의 크기가 같다고 했을 때 이 표집오차는 층화 표집에서 표집오차가 가장 작게 추정이 되고요. 그 다음이 단순 무작위, 그 다음이 집락 추출, 이런 순으로 된다 알려져 있습니다. 옳은 설명. 전체 표본의 크기가 같다고 했을 때 단순 무작위 추출법에서보다 집락 표집에서 표집 오차가 더 크게 나타난다. 네, 맞아요. 단순 무작위 표본 추출법에서 표집 오차는 표본의 크기가 클수록 커진다. 표본의 크기가 클수록 작아지죠. 표집 오차에 대한 일반적 설명으로 틀린 것은 표집 오차는 표본의 크기가 클수록 작아집니다. 표본의 분산이 작으면 표집 오차도 작아져요. 그죠? 네, 그 다음에 흩어짐, 변동이 작으니까 표집 오차도 작아지고요. 그 다음 표본의 크기가 같을 경우에는 할당보다 층화 표집의 표집 오차가 더 크다. 할당 표집은 비확률 표집으로 표집 오차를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계산이 불가능이기 때문에 3번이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집 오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줄어듭니다. 모집단과 표본의 차이에 의해서 발생하는 오류를 말하는 거 맞죠? 자, 4번 표본 추출 오차와 비표본 추출 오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했습니다. 표집 오차는 표본의 크기가 증가하면 작아진다. 표본의 크기가 증가할수록 표본이 모집단과 결국 사이즈가 같아지면 당연히 구조적인 한계로부터 오는 표집 오차의 크기는 감소합니다. 이 보기는 틀린 설명을 고르시오, 옳은 설명을 고르시오 할 때 사회조사 분석사에서 아주 즐겨 사용하는 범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2번은요. 지금 약간 통계적인 지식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표본 추출 오차의 크기는, 표집 오차는 표본 크기의 제곱근에 반비례한다. 자, 나중에 우리가 통계에서 배울 테지만 표집 오차는요, 예를 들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표집 오차는 표본의 크기 n이 루트 n분의 1만큼 영향을 끼치니까 표본 크기 제곱근에 반비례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아직까지 배우지 않았으니까 우선은 보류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틀린 거는 확실히 틀린 것만 찾아낼 수 있으면 이 문제 맞출 수 있거든요. 비표집 오차는 표본조사, 전수조사 모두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거짓말은 어디에서든, 무응답은 어디에서든 나올 수 있습니다. 전수조사 경우에는 잘못됐죠. 이거는 비표집 오차는 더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요. 표집 오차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 자, 5번 표본 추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전수조사에 비해서 표본조사는 시간 비용이 절약됩니다. 표본은 모집단을 대표하기에 일정 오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전체가 아닌 부분이기 때문에. 그 다음 표본조사에 비해서 전수조사는 비표집 오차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죠. 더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표본 추출과 관계없이 자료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차를 추출하고 상관없으니까 비표본 추출 오차, 비표본 오차, 비표집 오차가 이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본 오류의 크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표본 오차는 무응답이나 이런 것에 영향받지 않습니다. 이거는 비표집 오차에 영향을 줍니다. 자, 8번 비표집 오차의 원인과 거리가 먼 것은 이거는 표본을 선정하는 것하고는 상관없어요. 조사를 설계할 때라든지 조사자가 잘못을 했다든지 응답자가 잘못을 했다든지 분석자가 잘못을 했다든지 이럴 때 발생하는 오차입니다. 표를 설계하는 사람이 잘못을 했다든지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표집 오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예요? 자, 4번 볼까요? 비확률 표집 오차를 줄이면 표집 오차도 줄어든다. 이 둘은 상관이 없어요. 별개입니다. 따라서 4번이 정답. 표집 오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표집 오차. 표본의 크기가 크면 표집 오차는 작아집니다. 옳은 설명. 분산이 작으면 표집 오차도 작아져요. 그 다음에 표집 오차란 통계량들이 모수 주변에 얼마나 흩어져 있느냐, 얼마나 밀집해 있느냐 하는 것을 나타내는 정도를 의미한다. 맞습니다. 표본 크기가 같을 때 표집 오차는 층화 표집에서 가장 작고요. 그 다음에 단순 무작위, 그 다음에 군집 순입니다. 따라서 단순 무작위 표집에서보다 집락 표집에서 표집 오차가 더 크죠? 그래서 4번이 정답입니다. 자, 표본의 크기 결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표본의 크기를 결정할 때는 조사 목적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정확도, 내가 필요한 표집 오차의 크기가 어느 정도 이하로 들어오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결정해서 표본 크기를 정하게 됩니다.
주어진 예산 안에서, 그쵸? 자료의 크기를 늘린다는 것은 돈과 시간과 비용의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에 이것은 주어진 예산을 사전에 고려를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표본 크기 결정할 때 고려해야 될 요인은 신뢰도와 그 다음 모집단이 얼마나 동질적인가. 동질적인 집단에서는 몇 명만 뽑아봐도 그것을 추론하는데 어려움이 없지만 모집단이 아주 이질적이다 그러면 샘플이 많이 필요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동질적이냐 아니냐를 보통 볼 때는 그 분산의 개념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동질적일수록 표본의 크기가 적게 필요해집니다. 그 다음에 수집되는 자료의 분석되는 범주의 수, 내가 하위 집단별로도 분석이 필요하다. 그러면 내가 전체에 대한 분석뿐만이 아니라 남자 여자 나누어서도 분석이 필요하다. 그러면 남자와 여자 그 안에서도 샘플이 충분히 필요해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표본의 수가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표본의 추출 방법이나 그 다음에 분석 기법, 오차 한계, 그리고 비용, 그 다음에 뭐 가설의 내용, 이런 것들이 표본 크기 결정에 아주 영향을 미치는 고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표본의 크기를 결정할 때 고려하는 요인으로 거리가 먼 것은, 자, 2번 조사 대상 지역의 지리적 여건은요. 이거는 멀어가지고 조사가 불가한가 안 한가는 표본을 뽑는 조사 방법에서 고려해야 할 문제입니다. 그래서 2번은 틀린 답이 됩니다. 거리가 먼 것은 2번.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 요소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렇죠. 비용도 중요하고 가설의 내용이나 모집단이 얼마나 동일한가 이런 것도 중요한데 연구자가 몇 명이서 연구하는가, 이거는 표본 크기 결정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마찬가지 3번도 같은 문제네요. 표본의 크기를 결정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과 거리가 먼 것은 연구자의 수입니다. 다음 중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 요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뭡니까? 표본의 크기가 분석을 뭐 어떤 분석 기법을 쓸 것인가 하는 것은 표본의 크기 결정 요인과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본 크기를 결정할 때 고려하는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어때요? 모집단의 크기나 신뢰도나 모집단의 동질성은 보지만 척도의 유형에 대해서는 거리가 멉니다. 자, 표본의 크기 결정을 위해 고려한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이거죠. 자, 그러면 신뢰 수준, 오차 한계, 모집단의 표준 편차, 그렇죠? 그러나 타당도는 우리가 재고자 하는 것을 정말로 측정을 했는가 하는 문제라 가지고 표본 크기 결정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거리가 멉니다. 자, 그 다음에 표본 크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변수의 수가 증가할수록 표본 크기는 커야 됩니다. 이거는 맞아요. 자, 모집 단위의 이질성이 클수록 표본은 더 많이 뽑아줘야 되겠죠. 동지라면 조금만 뽑아도 아는데 성향이 막 다른 자료들이 모였다 이러면 좀 더 많이 뽑아줘야 됩니다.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은 표본 크기에 영향을 미치죠. 표본을 많이 뽑으려면 돈과 시간이 많이 들어요. 분석 변수의 범주의 수는 결정 요인이 아니다. 아닙니다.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범주가 너무 많다 그러면 샘플 수 많이 필요해져요. 표본 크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틀린 것은 표본의 크기는 작을수록 좋다. 간혹 클수록 좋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무조건 크다고 좋은 건 아니고, 그렇죠? 적절할 때 내 목적에 맞는 적절한 샘플 사이즈가 중요하고요. 표본의 크기는 작을수록 좋다 이 말은 틀렸습니다. 표본의 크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허용 오차가 클수록 표본의 크기는 작아집니다. 내가 허용하는 오차가 크면 그렇게 많은 샘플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1번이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표본의 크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표본의 크기는 전체적으로 조사 목적과 비용을 감안하여 결정하는 거 맞습니다. 부분 집단별 분석이 필요하면 표본의 수를 작게 하면 안 된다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표본의 크기가 증가할수록 표본의 오차는 감소하고요. 비확률 추출법일 때에는 표본의 크기와 표본 오차는 무관하다. 네, 그렇죠. 표집 오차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종교와 계급이라는 두 개의 변수가 있습니다. 각 변수는 4개의 범주, 4개의 종교와 4개의 계급이 있다. 그러면 4 곱하기 4 해서 할당 범주가, 할당 표집을 할 때 할당 범주가 총 16개가 될 거고요. 그 안에서 각 칸마다 10가지 사례가 있다. 10명씩 뽑았다는 소리죠. 그러면 표본의 크기는 160입니다.
자, 표본 크기와 표본 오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겠습니다. 자료 수집 방법과 표본의 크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료 수집 방법, 크기가 같다면 집락 추출일 때, 무작위 추출일 때, 층화 추출일 때 순으로 표집 오차가 크기가 이렇게 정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표본 크기가 커질수록 내가 추정하고자 하는 모수와 내가 계산된 표본으로부터 계산된 통계치가 유사하다 하는 거죠. 그러나 표집 오차가 커질수록 표본이 모집단을 대표하는 정확도가 낮아진다든지, 이건 틀린 설명이죠. 동일한 표집 오차를 가정을 한다면 분석 변수가 적어지면 표본수도 적어지면 되는데 커져야 된다든지 하는 이런 설명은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1500명 대상으로 조사를 하는데 뭔가 최소의 비용으로, 이게 중요해요. 최소의 비용으로 표집 오차를 가장 좀 감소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인가? 자, 보세요. 표본수를 10배로 늘려서 조사 요원을 증원하고 이들을 훈련을 철저히 시키는 것은 비용이 절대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리고 전 국민을 대상으로 단순 무작위 추출을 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집단의 동질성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은, 그렇죠? 이것은 비용이 적게 들면서 이렇게만 할 수 있다면 표집 오차를 가장 적은 비용으로 효율적으로 줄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